번째 명제입니다. 열세 번째 명제는 어떤 직선에 어떤 직선이 있어요. 이 직선 에이비가 있다고 칩시다. 이 직선 에이비에 어떤 직선이 있어요. 거기에 어, 그 위에 다른 한 직선을 세워요. 그러면 이 직선이 두 직선이 만드는 이웃한 각은 예, 두 개의 직각을 만들거나 또는 또는 두 각을 더한 것이 예, 두 개의 직각을 더한 것과 같다 이라는 거죠. 예를 들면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. 첫 번째, 이거에다가 어떤 이제 그 어떤 직선을 세워요. 이 직선을 세워요. 그러면 이것은 예, 이거를 얘가 C고 얘가 D라고 할게요. A, B, C, D 이런 경우에 이러면 어떻게 돼요? 어, 두 직각을 만들거나, 그러니까 각 A, C, D와 각 B, C, D 같겠죠? 이건 곧 직각 두 개를 만든 거죠. 두 개의 직각. 네, 직각을 만들거나 또는 두 번째, 네, 직각이 아닌 경우에, 직각이 아닌 경우에 네, 음, 점을 우리가 A, B, C, D E라고 놓으면 지금 두 각을, 두 각이 생기죠. 이 두 각은 지금 B, C, E 이것과 E, C, A를 합치면 이것은 두 직각과 같다는 거예요. 두 개의 직각 크기가 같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뭐 현대 수학에서는 이거는 한 그 당연한 거죠. 한 직선 위에 어떤 직선을 세웠어요. 그러면 이 두 이웃한 각의 크기는 어때요? 네, 백팔십 도라는 거죠. 저 이 직각이라는 거죠. 두 개의 직각을 세웠던 거랑 같다는 거죠. 이거를 증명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조건에서 세웠을 때 양각이 같으면 직각이 되는 거는 당연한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 직각이 아니에요. 수직이 아니에요. 수직이 아니었을 때는 어떻게 되죠? 이 그림을 보면 야, 각 B, C, B, C, D가 이게 직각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직각이에요. 그 다음에 각 예, D, C, A도 직각이에요. 두 개 직각이 된 거죠, 지금. 그런데 지금 이 각 B, C, D는 뭐하고 뭐하고 합쳐진 거예요? 각 B, C, E하고 플러스 각 E, C, D가 합쳐진 거죠. 그렇죠?
그쵸? 거기에다가 뭘 더했어요? 각 디씨에이 하면 이게 이직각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이직각이 되는 거죠. 근데 거꾸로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, 각 에이이씨, A, 에이씨, 에이씨이, 에이씨 있죠? 에이씨는, 에이씨는 뭐하고 뭐하고 더한 거죠? 이거는 각 에이씨디하고 더하기 각 예, 이씨디를 더한 거죠. 여기에다가 더하기 어떻게 해요? 에이씨이에다가 여기 비씨이를 더하면, 각 비씨이를 더하면 이것이 이직각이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렇죠? 그러면 지금 보세요. 이게 요것과 요것은 다 예, 이직각을 이루는 거죠. 그렇죠? 같은 거잖아요. 세 개의 삼각형을 예, 더한 거랑 똑, 세 개의 각을 더한, 더한 거랑 똑같은 거죠. 그래서 결국에는 에이씨이와 또 이씨비를 더하면 이거는 두 개의 예, 직각을 더한 것과 같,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.